예, 내가 대충 잡아도 칠십 년은 넘었습니다. 나무 숲이가 해송이지만 숲이가 정말 좋습니다. 일단 칠십 갑니다. 사장님 칠십, 칠십, 칠십. 자, 경매사님 칠십. 콜 해줍니까? 아니, 더 가야 됩니다. 자, 회장님 칠십 찍으셔도 나갈 수는 없습니다. 어차피, 어차피. 예, 이거는, 이거는 콜가가 백입니다. 일단 칠십은 찍어보십시오. 들 수는 없어요. 예. 자, 칠십, 칠십, 칠십 쳤습니다. 예. 어차피 들 수는 없어요. 예. 이, 그 가격은 들 수는 없고, 예. 좀 더 올라가가지고 제가 낙찰을 하게, 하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일단 콜가 구십, 콜가. 예. 제가 이거는 제가 그냥 콜가. 회장님 아까 저 팔십오에 사셨죠? 요것도 팔십오에 드릴게요. 요거는 왜냐 그러면은 저거는 사십 년 된 거고 요거는 믿거나 말거나 백이십 년 된 겁니다. 예, 나무 수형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자, 목둘레가, 목둘레가 자그마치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정말로 정말 좋은 겁니다. 나무 한 점을 사시더라도 이렇게 목대가 좋은 거 사시면 절대 죽을 일도 없고 물도 많이 안 먹어도 되고, 자, 겨울에도 아주 강합니다. 자, 팔십오 하시면 제가 드립니다. 팔십오 제 거기 때문에 제가 싸게 드리고 가는 겁니다. 팔십오, 팔십오, 팔십오 콜합니까? 자, 팔십은 안 됩니다. 팔십 제가 양보 많이 해가지고 팔십오, 팔십오만 원만 더 써주십시오. 예. 자, 팔십오에 낙찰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거 앞에 거 가져와, 앞에 거. 아, 아니, 그거 앞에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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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아까 나 올렸던 거 말고. 야, 소나무 저, 저 좋은 거, 좋은 거 좀 가져와봐. 저, 저 큰 것들, 큰 것들 가져와. 자, 이것도 자연목입니다, 이거는. 예. 지금까지는 다 실생이었고, 지금부터는 자연목입니다. 예. 자, 자연목이 무슨 뜻인 줄 아시죠? 예. 자, 산채입니다. 자연목. 예. 이런 것은 자연목입니다. 자, 일단 출발가, 요거는 수형이 백 퍼센트 다 잡힌 겁니다. 완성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유월 달에 유월 말경이나 돼가지고 전지작업만 해주시면은 아주 수영 제대로 나옵니다. 자연목. 자, 일단 누구나 다 참여하시라고. 자, 십만 출발합니다. 자, 이거는 장화, 장화가 아주 좋은 겁니다. 자, 새장화 신었습니다. 자, 보시죠. 자, 신발이 십만 원짜리입니다. 신발 가격으로 갑니다. 십만! 자연목입니다. 완성목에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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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십만이 안 나오네요. 큰 거 가져와. 큰 거, 큰 거, 큰 거. 아, 적은 거 말고. 그래. 자, 십만! 십! 자, 십이 안 나온 관계로. 자, 아까 그거는 이게 지금 백만 원짜리가 넘는데 십만 원도 출발, 출발이 안 되네. 아까는 저, 저, 다 저 실생이라 저거는 싸게 드린 거고, 요거는 자연목이라 백만 원짜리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백만 원짜리입니다. 예. 자, 그래서 다 처음부터 안 주실 줄 알고 손을 안 드신 것 같은데. 예. 자, 혹시 십만 혹시 사실 분 계십니까?
십만?
예, 십만, 십만. 자연목인데. 아이씨, 나 십만 원 드릴 수도 없는데 어차피 나 십만 원 나오면 좀 출발을 해보려고 했더니 안 되네. 자, 이거, 이거는 빼고 좋은 것만 가져와. 좋은 것만. 그, 그런 거, 야, 야, 그, 저, 저, 젓가락 같은 거 가져오지 말고 큰 거 가져와. 자, 자연목. 사장님 어디 가십니까? 오늘 소나무 한 점 사셔야지. 앉아 계십시오. 예, 조금만 계시면 좋은 거 나옵니다. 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좋은 거 나옵니다. 자, 자연목입니다. 자연목. 일단 십만 출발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십만. 십만! 십만! 이런 자연목들은 괜찮습니다. 십만 원이면 뭐 드릴 수도 없는 가격이지만은 혹시나, 혹시나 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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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만이 안 나온 관계로 이것도 유찰할 수밖에 없는데, 이 정도면은 저, 저 큰 거 하나 가져와봐요. 요거 저 현애로 돼 있는 거. 현애, 현애. 그 이렇게 휘어진 거. 예. 자, 십만! 자, 십만이 안 나온 관계로 이거는 내립니다. 아, 이거 놔둬봐. 혹시, 예, 여러 개 묶어가지고 그냥, 예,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돈밖에 없는데, 여기 오신 분들은 돈밖에 없는데 지금 보이다시피. 자, 이거, 이거.
참 희한하게도 생겼네 나무가. 아이 자식. 자, 일단 소나무 한 대 갑니다. 이거 좀 밑으로 좀 내려봐. 한번 돌려드릴게. 이거 좀 내려봐. 자, 자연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연목에 예, 육송입니다. 일단 출발은 이십 출발합니다. 자연목에 이십.
이십.
자, 이십 감사드리고요. 일단 사십 갑니다. 자, 육송입니다. 아, 그래도 육송입니다. 나무 잘생긴 겁니다. 이렇게 사람이 만들려고 해도 만들 수는 없어요. 자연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자연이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예, 정말로 지 멋대로 생긴 거예요. 예, 우리말로 그냥 지 멋대로 생긴 거예요. 자, 사십! 사십 다 손 드셔도 나갈 수 없는 사십 감사합니다. 예. 자, 일단 오십 갑니다. 자, 서서히 갈게요. 오십! 자, 작품을 만나시더라도 이런 작품들 만나시면 괜찮아요. 자, 이거는 작품성이 있는 겁니다. 자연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 나온 겁니다. 자, 오십! 오십! 자, 오십! 많이 안 올려, 많이 안 올립니다. 자, 웬만하면 드릴게요. 자, 혹시 오십 있으면 진행합니다. 빠른 오십! 자, 그냥 오십에 드릴게요. 자, 오십! 오십만 원이면은 정말 소나무 괜찮습니다. 육송치고. 예. 자, 노송 사장님 오십! 작품성 좋습니다. 만드시면은 삼백짜리 됩니다. 아, 이 정도 이런 거 사가지고 이거 오십 주고 사가지고 삼백 주고 팔아야지. 안 돼요? 안 나올 것 같아? 자, 오십! 삼백은 안 나와도, 예, 삼십만 원 나오겠죠? 예. 그러면은 뭐 십만 원 밑주고 팔아도 괜찮네. 뭐 그 정도는 첨삭을 해가지고 십만 원만 미치는 거는, 예, 우리는 다반사니까. 자, 일단 오십! 빠른 오십! 오십! 이거 저 팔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나 뒤에 기다리는.